매콤 해물전과 낙지볶음 요리 시간입니다. 어시장에서 싱싱한 해물을 준비하고 단파와 부추 외에 여러가지 채소를 준비합니다. 해물 재료는 생굴, 홍합, 낙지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저는 평소 해물을 잘게 잘라서 넣는데 기호에 맞게 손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물 손질을 마치고 나면 채소를 준비해야겠죠? 장파와 부추는 먹기 좋은 크기로 3, 4등분 정도 잘라주었습니다. 양파는 반으로 잘라서 채를 쓸고 고추와 홍초도 작게 다져주듯이 자릅니다. 당근과 애호박도 곱게 채를 썰어 넣습니다. 채소를 다 썰고 나면 미리 썰어둔 해물을 넣어주고 부침가루를 국자 기준으로 3번 정도 넣어줍니다. 달걀을 분물을 넣어주고 물을 2컵 정도 부어서 반죽을 해줍니다.
프라이팬이 어느 정도 달구어지면 포도씨유를 충분히 붓고 반죽을 넣어줍니다. 지글지글 노릇노릇하게 굽히기 시작하는 것 같군요. 이럴 때 팬을 몇 번씩 흔들어주고 기름이 골고루 섞이도록 해줍니다. 익히는 상태를 보며 한두 번 더 뒤집어주고 노릇한 색깔이 나왔을 때 접시에 예쁘게 담아냅니다. 정말 맛있게 생겼죠? 짜잔! 국내산 싱싱한 낙지입니다. 낙지는 미리 깨끗이 손질하여 준비해 둡니다. 매콤 낙지볶음 양념이 중요하겠죠? 양념장의 재료는 진간장, 요리당, 참기름, 고춧가루, 고추장, 통깨, 마늘, 땡초, 홍초 등인데요. 기호에 따라 양은 조절해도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양념장을 좀 강하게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동안 쌓였던 업무 스트레스가 확 날아가도록 만드는 중이에요. 오늘의 주재료인 낙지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낙지는 대표적인 고단백, 저칼로리 다이어트 건강식품 재료라고 합니다. 미네랄, 칼슘, 인이 풍부하여 근육 형성에 도움을 주고 타우린 성분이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효과도 있다고 합니다.
예문은 자산어보에 나오는 내용인데요. 낙지를 먹으면 사람의 원기가 돌고 마른 소에게 낙지 두세 마리를 먹이면 힘이 강해진다라고 기록되어 있다고 합니다. 저도 직장일과 집안일로 피로감이 많이 쌓일 때 어시장에 가서 낙지를 사와 낙지볶음을 만들어 먹곤 했습니다. 왠지 모르게 낙지를 먹고 나면 힘이 많이 생긴다는 것이 느껴졌는데요. 낙지의 뛰어난 효능 때문인 걸 다시 한번 느껴봅니다. 이제 양념장이 완성되었습니다. 프라이팬에 낙지를 넣고 참기름을 둘러줍니다. 싱싱한 낙지라 그런지 아주 오랫동안 꿈틀거리네요. 다진 채소를 함께 넣고 참기름을 두른 다음 맛있게 볶아줍니다. 어느 정도 낙지가 익으면 가위로 적절한 크기로 잘라줍니다. 자, 낙지와 채소가 거의 익어가네요. 익힌 재료에 준비한 양념장을 넣고 잘 섞어주고 빠른 시간에 저어줍니다. 밥에 올리기 전에 고소한 참기름 한 방울을 더 넣어주죠. 따뜻한 밥을 준비하여 예쁘게 올려줍니다. 매콤 낙지볶음 완성되었네요. 다음.
흘리며 맛있게 한 그릇을 띄었습니다. 때마쳐 봄을 재촉하는 비가 내리네요.